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배달업체죠?
네네.
<laughs> 어디냐?
콜 잡고 있어.
<coughs> 그러면 콜 잡힌 대로 내가 가야겠네.
할리우드 쪽으로 가려고. 어디가 지금 배달이 많은지 지역이 나오거든. 근데 거기가 시뻘개서 제일 많아.
너 지금 출발했어?
아니, 아직 집 앞이야.
라브레아랑 멜로즈 있는데 얘기하는 거지?
어.
일단 여기로 저도 가겠습니다.
아, 네. 거기서 뵙죠.
예.
어? <laughs> 어디 가세요? 가방 레전드네. 와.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아,
어? 어, 들리네?
새 가방 어떠해?
<laughs> 존나 웃긴데?
음식 닦기에 최고야.
안 무겁냐?
존나 가벼워.
아, 이거 뭐가 들어가도 안 무거워?
어.
탱크백은 아직 안 샀네?
음식이 많이 흔들리니까 이게 고정이 돼 있으면 오토바이. 야, 고객님들 음식 생각도 좀 해야지. 나 편하자고, 씨발. 어?
<laughs> 진짜 영락없는, 어? 배달부네, 이거.
그 지나가는 오토바이 타는 애들도 내 앞모습만 보고 인사를 해.
어.
보고 나서는 어? <laughs> 이 새끼 딸배네.
<laughs> 약간 그런 거 있다. 같이 다니기 창피한 정도? 아따, 좋은 동네에서 배달하네.
빨간 신호 쬐면은 카메라 찍히더만.
원래 빨개질 때 가는 거 아니야? <laughs> 고고고. 먼저 가시죠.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계속 비 온대.
어. <laughs> 너 어떡하냐?
그래서 미리 하려고 그랬는데 어제 죽 썼지 뭐. 씨발.
저 뺑소니 당한 존마가 있다는 소문 듣고 제가 구경. 야, 배달. 야, 일단 나, <laughs> 내가 배고픈데?
경찰한테 연락 없냐?
주말이잖아.
주말에 어딨어, 경찰이.
이렇게 세워놨는데 차 사이에 이렇게 엎어져 있었어.
그 번호판 여기다 카메라에 담을까? 공개 수배할까? 어? 공개 처형해버리자. 다크 그레이 토요타 코롤라 S.
번호판 이거 <laughs> 개를 찾습니다.
안 잡히면 deductible 해서 내가 내야 되는데.
어, 우리 저 채널 성공하면 잡을 수 있어. 걱정 마.
근데 이게 배달이 진짜 멀리까지 뜨더라고. 근데 여기는 되게 없는 지역이야, 배달이.
아,
그래서 갔다가
택시랑 같은 거네.
어 이게 지역이 나온단 말이야.
어? 경기 안 가요. 쉽지 않네. 확실히 스쿠터가 짱일 것 같긴 하지.
저단도 연속을 많이 해야 되잖아.
베스파 한 대 사서 하고 있었어도 지금 이득이죠? <laughs> 그 돈만 있었으면.
베스파 한 대 샀으면 내가 이렇게 안 하지. 그냥 대충 하지 그냥.
어쩌다 지금 왜 배달하시는 건지 <laughs> 갑자기 어? 뜬금없이 왜 그러시는 건지 알 수가 없네.
스포니한테도 말해. 스포니가 아 요즘 왜 이렇게 돈이 없니?
<laughs> Thank you.
그래서 아,
<laughs>
야, 나 여자냐?
레전드.
레전드, 레전드네. 야, 나 이런 건지 몰랐어, 그치?
너 간단하게 먹고.
근데 솔직히 너도 이런 건지 몰랐지? 나는 그냥 그 식빵 샌드위치인 줄 알았어.
난 너가 뭐 시, 아, 난 너가 뭐 시킨지 몰라서 뭐 병신 같은 것도 시켰다 했지. 너 간단하게 먹으려고 했는데 잘 됐다, 야.
어, 야, 잘 됐다, 야.
<laughs>
거의 그냥 좀 큰 까나페 느낌 나네.
어, 케찹이 좀 달라. 케찹이 색도 달라. 그지? 케찹 색이 아니지.
그냥 다 먹네. 후회할까봐.
공장에서 만들어도 되니까 많이 주지. 그래서 석광이가 왜 이렇게 돈이 없냐?
나 좀 잃었다.
좀? 옅은 얘기 안 했어?
그래서 아, 잃었다.
<laughs> 뭐래?
불이 있었다는 게 놀랐대. 자기도, 자기도 없는데. 아, 그랬다.
그런 거 즐길 때냐 지금? 어?
그러니까.
배달 동선이나 짜.
나 지금 통장에 팔십 불이냐.
<laughs>
야, 사치다, 사치. 배달대행 새끼가 이런 거 먹고 씨발.
진짜 네 전재산 반보다 비싼 <laughs> 식사하고 있는 건데? 엘에이라 다행인 거야. 딴 주였으면 막 오 불 육 불 이래 최저시급. 근데 또 그만큼 여기 물가가 비싸니까. 아니 또 그거 체감 되지도 않잖아 그렇게.
안 차면 되지.
방...
세상 어느 딸배 새끼가 월세 천삼백 불 내면서 사러 온다. <laughs> 배달로 일어서야지, 일어서야지. 천오백 벌었을 때 엉덩이 뒤로 빼고 내 표정이 너무 리얼하니까 막 반대편 안에 존나 웃겨. 아, 이렇게 제일 높은 게 구가, 구잖아. 구가 이긴 거야. 근데 내 카드가 일로 이긴 거야. 어떻게 됐어?
인생 시벌.
나는 돈 뺄 때 네 카드를 했던 모일 때까지 안 뺀 거야.
내가 쓰면 어떡해.
슬프지?
<laughs> 뭐 어떻게 할 순 없어, 그지? 그냥 슬프고 그냥.
그냥
<laughs>
그러니까 열심히 해야지. <laughs> 그런 생각도 했어. 내 팔자에 돈이 없는 것 같다. 돈이 가진 게 없기 때문에 잃어본 적이 없어. 그러니까 어, 돈 뭐, 벌면 뭐.
희망이 있었지. 나 벌면 버는 거야. 약간 이런.
그런데 막상 가진 게 생겨보니까 다 날아가는 거야.
그래서 아, 여태껏 그래서 없었던 거구나. 이렇게. 괜찮네. 이게 이게 패배에 <laughs> 익숙해진다는 게 이런 거구나. <laughs>
오토바이 자고 있을 때는 진짜 내 돈 진짜
일단 물어봐 주변에서 꼭 남자인 잘 지내? 이러면 근데 네가 존나 못 지내고 있는데 지금 <laughs> 방금 전까지 걔 좆됐는데 뺑소니 당했어 뺑소니. <laughs> 씨발 괜찮아? 사람이 보통 아 막 아 뭐 나한테만 이런 일이 일어나지 뭐 비관적인 애들이 그런데 넌 그럴만 <laughs> 그럴 자격이 돼. <laughs> 네가 비관적인 게 아니야.
다 내 탓이야. 야, 카지노도 내 선택이었고 거기에 주차를 한 것도 내 선택이었어.
아, 맞지 맞지. 맞아. 그건 맞아. 네가 네가 자초한 일이야. 병신이고.
타이밍이 안 좋아. 타이밍. 딱 열심히 그래도 극복해보자. 더 막 열심히 살자. 그래도 기분 좋았어. <laughs> 항상 서 있는 오토바이가 이렇게 평면으로 이렇게 바닥에 붙어있는 걸 보니까 좀 쇼킹하긴 하더라.
처음 보는 그림. <laughs> 나 얼굴 딱 보고 한번.
봤는데 너희 어머니 친구야.
우리 엄마 친구 없어. <laughs>
다섯 시부터 시작이거든.
뭐가?
퀘스트.
왜? 테스트가 뭐야? <laughs> 어, 대박이다.
몇 시부터 몇 시 사이에 몇, 몇 개를 하면 얼마를 개런티를 해준다는 건데, 하나에 오 불이잖아.
아,
열세 개 하면은 육십오 불인데, 그,
아, 세상 좋아졌다 진짜. 너 어차피 평생 그 빚만 안 지면은 뒤질 일은 없겠다, 야.
그 지수가 없는 구조가
<laughs> 전화위복을 해야 된다. 본전치기가 아니라.
내 인생 신조는 약간 새옹지마거든? 안 좋은 일이 있으면 좋은 일도 있다. 마음가짐.
근데 가만히 있으면 절대 안 생기고. <laughs> 어?
근데 움직였는데 싹 뺑소니 당했잖아.
그러면 어? 아, 또 좋은 일 있겠구나. <laughs> 눈물 흘리면서.
어, 밤에 이제 딱 배달 끝나고 집에 가서 씻으면 꾸정물 봐. 아, 그러니까 장갑을 끼고 배달을 못 하겠더라고. 삼십 초 안에 수락을 안 누르면
이거 되잖아, 터치.
터치 안 돼.
되는 걸로 사.
사라고?
<laughs>
몸 갈아서 돈 버는 거야. 가진 게 몸밖에 없으면 어떻게 해. 너의 패착이 뭔지 알아? 얕아, 멘탈이. 그러니까 넌 도박이고 뭐고, 특히 도박을 하면 문제지, 그게. 네가 그 멘탈이 <laughs> 약한 게 단점인데, 그 단점이 정말 크게 작용하는 게 도박이야, 내가 봤을 때.
이거 뭐야?
<laughs> 제가 더 급해 보이는데?
얘도 뺑소니 당한 거 같지. 아, 바람 차지 않냐?
뭐 그냥 시원한데? 아직은?
나는 일을 하는 입장이라.
<laughs> 기분 탓인가 저 뒤에 네 passenger foot pad도 약간 휜 것 같기도 하고.
아, 진짜?
어.
여기 찍혔네. 기스 났네. 아휴,
네 foot pad는 완전 휘었네 진짜로. 그건 알고 있었어?
이거 시키요?
기어 말고.
몰랐어.
한국도 배달대행 유행이잖아.
그래? 주말 낮에 엘에이 사람들은 뭘 처먹나 한번 보겠습니다.
레베카님,
레베카님 뭐, 뭐 시키심?
쌀국수랑 롤 주문하셨습니다.
해장각 나왔고요. 어제 달리셨네.
아, 쌀국수 흔들려.
<laughs> 미리 섞어드릴게요.
배달을 가, 다닐수록 양보운전을 해야 됩니다. 배달하는데 운전까지 족같이 한다? 그냥 쓰레기죠. <laughs> 절로 가야 됩니다. S자. 쌀국수 한번 흔들어 볼게요.
쌀국수 시키신 분! 어? 아, 레베카. <laughs> 두 명이나 쳐와가지고 뭐 하나, 뭐 하나 하겠다. 야.
대부분 이렇게 마중을 나오더라고. 내 위치가 실시간으로 뜨니까.
어.
덕분에 일이 아주 수월해.
Swipe해서 완료를 해줍니다. 이 불 구십이 전 번 겁니다. 근데 아직 팁이 들어오기 전이니까 아마 팁 줄 거예요. 자, 이제 기다립니다. 콜이 들어올 때까지.
아.
이게 보면은 팁을 많이 줘, 부자들은. 칠 불 팔십 줬지.
어.
팁 많이 줘. 근데 어제는 좀 그 비루하신 분들한테 많이 갔더니 안 주시네. 그러니까 약간 여기서 이렇게 쉬는 거야? <laughs>
야, 붕 뜨네, 이렇게 중간에 시간이.
야, 근데 이거 내가 뒤에서 보잖아?
어, 어.
이 축이 안 맞는 느낌이야. 네가 한번 봐봐.
네가 저기 앉아서 잠깐 정면으로 세워볼래? 어, 그런 느낌이 있네.
<laughs> 그지?
어, 어, 좀 안 맞네. 아, 이번에 좀 멀리 떴습니다.
아, 떴어요?
네. 뭐 주문하셨냐면 레드벨벳 바나나 당근 스트로 뭐야 이거?
뭐야?
아, 컵케이크네, 컵케이크.
컵케이크를 시킨다고?
당근 컵케이크, 딸기, 바닐라, 바나나. 바닐라랑 바나나랑 뭐가 달라? <laughs>
<laughs> 어차피 네가 처먹는 거 아니니까 그냥 신경 끄시고요.
네, 브라이스님 갈게요.
브라이스. 남자가, 남자 이름인가? 남자가 왜 그런, 아, 뭐 남자라고 뭐.
오늘 뭐 애기 애기 뭐, 먹, 먹나 보네요.
재밌네. 아, 생일, 생일, 생일 같은 건가?
친구들 놀러 왔나 보네.
음. 안녕. 아마존 프라임 앞에 대기업 배달.
출발하겠습니다.
야, 여기 아파트 대박이다. 한국식이다 되게. 야, 약간 유럽, 유럽식이네, 유럽식.
아, 이런 동네에 살고 싶다.
음, 저도요.
이사 오자고. 나 딸배로 돈 많이 벌 거니까.
희망찬 <laughs> 젊은 청년의 뒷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큰 꿈을 안고.
로렐 캐년에서 그 바리 느낌 한번 내볼게요. <laughs> 좀 멀리 가야 됩니다. <laughs> 경치 좋은 데로 여행 한번 떠납니다.
<laughs> 그로브 마켓 근처인 것 같은데? 맞네.
그 몰 안에 있는 데로 가야 된다고?
설마?
아, 씨, 에바네.
<laughs> 뭐, 몰 안에 있는 거 가서 픽업해야 된다고? 개바네.
아, 여기 신호가 없구나. 그럼 이 인간 새끼들이 도대체 언제 그만 건너는 거지?
오, 어, 우리는 그냥 가면 돼. 그냥 가. 지금 가. Go go go. 남들 다 놀 때 일해버리기. 디렉토리를 봐야 되네. 와, 너무 배달충 같잖아. 가방 메고. <laughs>
어쩔 수 없죠.
졸지에 그로브 와버렸네. 와. 야, 저기 있다. 존나 숨어있네, 이것도. 그 와중에.
우리가 뭐 특별히 밑장 부린 것도 아니고.
<laughs> 이 아저씨처럼 되기 싫으면 <laughs> 공부 열심히 해라. <laughs> 얘들아, 얘들아, 공부 열심히 해라.
저 한 끼 식사값을 벌기 위해서 또 한, 또 돈을 해야 돼.
브라이스, 좀만 기다리세요. 당근 케이크 갑니다.
땡손이 당한 오토바이로 배달 가, 가는 법.
굶어 죽기 싫으면 감. <laughs> 비법? 비법 파산.
아, 야,
아, 예. 케이크만 안전하면 됩니다. 저희 목숨 따위. <laughs> 야, 벌써 목마르네.
목마르다고? 야, 우리 지금 배달 하나 있어.
<laughs>
선물 벌었어.
아, <laughs> 커피 한 잔 마시면 안 되냐?
<laughs>
아, 목마르네.
같은 거는 그냥 우리 픽업 갔을 때 캐나임트 워러.
<laughs>
어? 하고
브라이스님 벌써 배달 완료?
어, 팬티만 입고 나오셨고요.
<laughs> 와인 픽업.
Yellowtail Sauvignon Blanc.
Yellowtail Sauvignon Blanc 오케이.
말보로 세갑.
말 <laughs> 담배 심부름 오졌고.
이게 세갑인지 세보로인지 모르겠어.
<laughs> 자, 엘에이에 좋은 아파트가 이렇게 많은데
한불 시험은 이런데 잠깐 한 육 개월 살아볼까? 카지노로 씨발 그냥 다 꿀른 거보다 그냥 이런데 육 개월 사는 게 낫지 않나?
뭘 해든 그거보단 나아. <laughs>
<laughs>
씨발. 아이씨. 제가 다 갔다 오세요. 저 좆됐거든요. 아, 씨발. 좆같네 이거 진짜. 하, 하, 하. 담배 셔틀 다녀오겠습니다.
이 사는 곳이 담배 시킬만 해.
어, 페라리. 어, 페라리한테 똥꼬 따이십니다.
이런 화낸다 그래.
<laughs> 어, 람보르기니. 아, 이거 누가 봐도 여기 사는 애들 같진 않네. <laughs> 우리가.
해방 때문에 그런가?
<laughs> 어이구야. 엄마 나왔어. 저 여기 사는 어, 부잣집 한 막내 아들 정도 코스프레 하겠습니다. 야, 이거 오토바이 소리도 민폐 아니냐 이런 데서는.
맞지. 천천히 천천히 가야겠다.
<laughs> 아, 저 이거 엔진 소리도 이거 저 죄송하네요 참. <laughs> 매너 매너. 아, 여기 부자 부자님 새로 집 하나 지으고 계시고
신새끼 꼭대기 사는.
담배 시킬만 하네.
아, 시킬만 해, 시킬만 해.
<laughs> 야, 지리네. 이걸 담배 사러 씨발. 뭐다 뭐다. 야, 이거 뭐냐? 아이언맨 사냐 여기?
와.
<laughs> 여기 진짜 물 한 잔 달라 그러면 줄 것 같은데?
와. 하도 노란색 키니까 내가 먹통이지. 아, 진짜 이 새끼 꼭대기 사는 미친 새끼. 딴데 공주야. 나도 담배 열심히 빼야지.
아니, 이런 데 사시는데 뭐 그렇게 스트레스가 많으실까? 야, 씨발, 높, 높은 데 오니까 춥다, 야.
새끼 아니야, 아버지 아니야, 새끼.
<laughs>
사다 사다 담배 셔틀로 갔어. 와, 조직봐. 저거 뭐야, 테니스장. 씨.
야, 저, 저거 연예인 같은데 저거는.
아니 근데 이 아우디 뭐야, 무슨
어? 진짜, 진짜 이 새끼야? 야, 저거 엘에이 다운타운이네.
정문 여기 맞냐?
야, 진짜 저거 연예인 집 같은데 저기 테니스장 있고.
아니 뭐 들어가도 되는 거냐고.
담배 시키신 분 총 맞는 거 아니겠지? 아니, 이거 너무 남의 집인데?
그러니까.
아니, view는 왜 이래? 초인종이 없냐? 어? 여기 저 사람 있다. Hello?
Yeah.
Yeah.
Y'all got those bikes out there?
Yeah.
Fuck yeah, bro.
You're my boy.
Thank you, brother.
Alright.
Man, ride safe, bro. Wear your fucking helmets, dog. My boy just died in Florida on his Ducati.
Okay.
Be safe.
Okay.
He just crashed it, bro. It's no joke, you know?
Alright. Hi.
Thank you.
Enjoy.
또 내려가야 되고요.
레전드네. 야, 학교 다닐 때도 힘센 애들 담배 셔틀에, 커서도 돈 많은 애들 담배 셔틀에.
한번 진짜는 옆집
<laughs> 아, 나 눈물 날 것 같냐, 이렇게.
바람이 차서
<laughs> 아, 그런 거지? 춥다, 야, 내려가자, 야. 아, 바람이 차네요. <laughs> 야, 여기서 그렇게 콧물까지 찔찔하지 마. 아, 여긴 또 뭐냐, 동네. <laughs> 야.
가격 예상해볼게요.
<laughs> 이, 내 다음 통장에 백 불도 없으신 분.
삼백. 기름 가서 이제 칠십 불 있죠. 자, 어떠셨습니까? 딸배 하루.
아, 많은 걸 느끼게 되는 하루였습니다. 아주. <laughs> 아주 다큐멘터리 한 편 나왔다, 오늘.
라라라라.
<laughs> 김씨는 오늘도 아침부터 일찍 나선다.
기준 없다며
<laughs> 야, 근데 한국은 진짜 공항 오겠더만, 이제.
어?
어. 경제공항.
아, 좋네.
어.
코로나 열심히 거미처럼 모아놨어야지.